자, 여러분들 알은 많아지고 이제 pet들도 정말 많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알을 까면 확률에 맞게 pet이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pet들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한번 그래서 이 pet들 tier list와 모든 pet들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ier list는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egg들의 확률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on egg고요. 가장 기본적인 알이고 5만원짜리입니다. 각각 33%씩 3분의 1씩 이제 이 친구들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강아지입니다. 강아지는 1분마다 10%가 아니고 5%인데 1분마다 5%의 확률로 무작위 씨앗을 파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시드에 오시면 이런 친구들을 무료로 1분마다 주는 거예요. 근데 등급이 이렇게 희귀도가 높을수록 잘 못 가져와요. 예, 희귀도가 높은 만큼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60초마다 무작위로 주는 개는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좋게 쓸 수 있죠. 여러분들이 씨앗이 많이 필요하실 때 일반 씨앗들이나 뭐 divine도 만약에 뜰 수는 있어요. divine 뜨면 정말 대박인 거겠죠. 그래서 저는 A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골든 랩 1분마다 10% 확률로 무작위 씨앗을 파냅니다. 이 흰색 강아지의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친구도 똑같이 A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토끼입니다. 40초마다 당근을 하나 먹고 그 가치 보너스 1.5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 농장에 당근을 심어놔. 그러면 이 토끼가 다 자랐으면 먹고 나서 1.5배의 가치를 준다고 합니다. 그 당근이 만약에 100원이면 150원을 여기 직접 안 팔러 가도 되고 토끼가 팔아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토끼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초반에 당근을 많이 쓸 때 말고는 전혀 의미가 없는 그런 pet이라고 생각해서 D랭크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uncommon egg입니다. 15만원짜리고요. 사슴, black bunny, 고양이, 닭 이렇게 나오는데 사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확 시 열매 식물이 살아있을 확률 3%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렇게 수확이 가능한 작물들은 저 3% 확률이 적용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떤 게 적용이 되냐? 바로 여러분들 당근처럼 한번 수확하면 끝나는 그런 친구들한테 저런 게 적용이 되는 건데요. 뭐 이런 nightshade 같은 경우도 바로 한 번에 먹죠. 그리고 대나무 또한 이제 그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사슴을 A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거 개를 한 단계 낮출게요. 상황에 따라 쓰면 좋은 것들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개를 B로 두고 사슴을 A 랭크로 두고요. 다음 black bunny입니다. 40초마다 1.5배 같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토끼보다 이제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60초였던 게 40초가 되는 겁니다. 뭐 이것도 똑같은 맥락으로 별로 안 좋다 생각해서 D랭크에 두도록 하고요. 다음은 cat입니다. 80초마다 고양이가 10초 동안 낮잠을 잡니다. 그 낮잠 주변 10개의 stud 안에서 새로 심은 과일은 1.25배 더 커진다고 합니다. 그냥 고양이를 여기 풀어놓으면 여기서 갑자기 애가 영역을 표시하면서 잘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주변에 여러분들이 그때 씨앗을 심어요. 그러면 그 씨앗이 1.25배 더 크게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원래는 이렇게 작게 자란다면 고양이 주변에 씨앗을 심으면 이 정도로 크게 자란다는 겁니다. 뭐 고양이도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식물을 원하고자 하실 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 C 정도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닭입니다. 알 부화 속도 10% 증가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알을 이렇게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거를 10% 증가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60분이면 6분을 줄여주는 그런 친구인데요. 이 치킨도 상황에 따라 이제 알 많이 까시고 알을 빨리 부화시키고 싶을 때 쓰시면 정말 좋은 친구죠. 자, 다음은 레어 알입니다. 레어 알에서는 수탉, 오렌지 타비, 얼룩 사슴, 원숭이, 돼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얼룩 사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사슴의 상위 호환 버전으로 3%에서 5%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A tier에 똑같은 맥락으로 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색 타비입니다. 90초마다 15초 동안 낮잠을 자고요. 1.5배를 더 크게 키운다고 합니다. 15 스터드 안에. 그래서 회색 고양이의 상위 호환인데 상위 호환보다 훨씬 더 좋은 상위 호환이라서 일단 이것도 똑같이 C 등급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레어에서 이제 피그, 약 2분마다 15초 동안 기운을 방출을 한다고 합니다. 이 기운, 이 범위 안에서 변형 과일이 자랄 확률이 2배 증가입니다. 여기 보시면 돼지는 새로 자라는 과일이 돌연변이 가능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 돌연변이 높여주는 거는 굉장히 좋죠. 이 돼지는 A tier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탉이고요. 알 부화 속도 시간을 20% 단축시켜줍니다. 60분이면 12분 단축시켜주는 거예요. 이 친구도 그냥 닭의 상위 호환이라 A 쪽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쓰면 너무 좋은 친구예요. 다음은 원숭이입니다. 과일을 판매하면 일정 확률로 인벤토리를 환불받습니다. 2.25%로 환불을 받는데 어떤 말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수확을 하고 나서 이걸 파실 때 sell my inventory를 하면 이제 다시 돌려줍니다. 몇몇 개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1,000만원짜리 여러분들 작물을 가지고 있잖아요. 1,000만원을 팔았는데 2.5%가 터져서 환불을 받았어. 그러면 1,000만원을 한 번 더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펫 중에 하나인데요. 이 친구는 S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돈 벌기에 너무 좋죠. 자, 다음은 레전더리 알이고요. 암소부터 보도록 할게요. 암소는 8개 스터드 내에 있는 모든 식물이 1.12배 더 빨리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걸어다니는 물뿌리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작물이 자라는 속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새로 씨앗을 심었을 때 그거를 빠르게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뭐 소는 물뿌리개로 솔직히 대체가 가능해서 C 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버 몽키입니다. 8% 확률로 환불시켜주는 거예요. 원래 원숭이가 2.25%였다면 이 친구는 8%, 정말 높죠. 이것 또한 같은 맥락으로 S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다 수달이고요. 15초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식물에게 물을 뿌린다고 합니다. 얘도 그냥 걸어다니는 물뿌리개라고 보시면 돼서 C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외모는 너무 귀여워요. 외모 한정 S tier. 자, 다음은 거북이입니다. 모든 스프링클러 수명이 20% 길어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5분짜리 스프링클러를 심으면 한 6분 정도로 늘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C 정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레전더리에서 가장 뽑기 힘든 폴라베어입니다. 폴라베어는 약 90초마다 10% 확률로 주변 작물을 냉각 또는 얼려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냉각 돌연변이를 주거나 frozen 돌연변이 이렇게 준다는 건데 각각 2배 가치, 10배 가치라서 정말 좋습니다. 그냥 S tier 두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버그 에그에서 나오는 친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팽이고요. 수확한 식물에서 씨앗이 떨어질 확률이 5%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비싼 식물들, 뭐 moon blossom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수확할 때 5% 확률로 씨앗을 그냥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말만 들어도 너무 사기죠. 로벅스로 사야 되는 게 계속 캐기만 했더니 씨앗이 공짜? 그래서 달팽이 또한 당연히 S tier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거대개미입니다. 수확한 과일은 10% 확률로 복제가 된다고 합니다. 희귀한 과일일수록 낮아진다고 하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 rainbow, moonlight, frozen, shocked 이런 게 있는데 수확을 했는데 10%로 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만 원 있으면 또 1,000만 원 복제해준다. 그래서 거대 개미도 바로 S tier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애벌레입니다. 애벌레는 잎이 많은 식물을 1.5배 더 빠르게 자라게 하는 겁니다. 그 잎 있는 식물 중에 이제 콘이나 eggplant, 포도, 고추 이런 게 이제 더 빨리 자란다고 하는데, 작물을 빠르게 자라게 시켜준 건지 그냥 식물만 자라게 시켜준 건지는 잘 모르겠어서, 만약에 식물만 자라게 하는 거다 그러면 D rank고요. 이제 작물을 빠르게 시켜준다 하면 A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기에는 식물 속도, 그러니까 식물 속도만 올려주는 것 같아서 D rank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마귀고요. 80초마다 10초 동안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10에서 30 스터드 내에서 1.51배 변형 가능성을 부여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사마귀가 여러분들 여기 자라있는 식물에서 가까이서 이제 기도를 하면 다 자라있는 것도 돌연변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친구예요. 저도 이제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정말 좋습니다. Moonlight 같은 것도 이제 지금 이벤트 중일 때 더 잘 뜨게 할 수 있고 뭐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 사마귀도 S tier에 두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잠자리입니다. 약 5분마다 무작위로 작물 하나가 금색으로 변합니다. 네, 말 다 했죠? 그냥 S예요. 이 황금 작물이 20배의 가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그냥 5분마다 막 아무거나 이렇게 해준다? 너무 사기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moon blossom으로만 농장으로 밭돼 있다? 그냥 아무거나 황금 붙여줘도 그냥 돈이 무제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로서 정말 사기적인 1등이 아닌가 싶은 펫입니다. 자, 다음은 나이트 에그 친구들이고요. 자, 고슴도치입니다. 가시가 많은 식물의 과일 크기를 1.5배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선인장 같은 친구들을 1.5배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친구예요. 딱히 좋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뭐 여러분들이 가시밭을 만들지 않는 이상 좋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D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더지고요. 80초마다 지하를 파고 보물을 찾는데 장비나 껍데기를 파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비나 돈을 파낸다고 해요. 자, 돈은 500에서 11,000원 사이, 그리고 기어 샵에서 나오는 것들 다 확률적으로 나옵니다. 뭐 비싼 아이템일수록 이제 더 찾기 힘들겠죠. 그리고 나이트 스태프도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위키에서는. 기어 샵이 생각보다 여러분들 돈이 좀 돼요. 보시면 막 5만원, 뭐 10만원, 15만원, 뭐 25,000원, 마스터 스프링클 1,000만원, favorite로 2,000만원 이렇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어 샵에 쓰는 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펫이 아닐까 싶어요. 저 또한 장비를 좀 얻으려고 지금 넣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두더지는 상황에 따라 쓰면 좋아서 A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입니다. 20분마다 꽥꽥거리는데 무작위 식물이 성장하는 시간을 24시간 동안 촉진시킵니다. 그러니까 뭐 씨앗을 심고 그냥 물뿌리개 같은 친구예요. 물뿌리개 굳이 아껴가면서 이 친구를 쓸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더 좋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 개구리들은 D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 세 개 친구들도 이제 물뿌리개 같은 역할 친구들이라 뭐 이렇게 둬도 되고요, 사실. 그러면 C 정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 개구리는 15분마다 꽥꽥거리는데 무작위 식물을 24시간 앞당겨줍니다. 그러니까 씨앗을 심었는데 얘가 24시간 걸리는 친구예요. 그러면 이 에코 프로그가 여기 주변에서 꽥꽥거리면 24시간 그냥 뿅 하고 나와버려요. 그래서 에코 프로그도 상황에 따라 쓰면 좋은 친구입니다. 자, 다음은 나이트 아울입니다. 여러분들 농장에 활성화되어 있는 애완동물의 초당 0.22에서 0.25 XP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이제 나이 이렇게 빠르게 애들 더 좋게 만들고 싶거나 나이를 채우고 싶으실 때 쓰시면 좋은 친구예요. 중첩도 되기 때문에 뭐 4마리를 만약에 넣어두면 XP를 초당 1씩 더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트 아울도 상황에 따라 쓰면 좋기 때문에 여기에 두도록 하고요. 자, 다음은 라쿤입니다. 라쿤은 15분마다 다른 플레이어 밭에서 작물을 하나 복제해서 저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 라쿤 같은 경우는 좀 상황에 따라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왼쪽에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전체가 당근밭이야. 그럼 이 당근만 복제를 해요, 그쵸? 그럴 땐 정말 안 좋겠죠. 그런데 문블라썸 밭이야. 근데 문블라썸에 막 골드도 붙어있고 그런 거를 만약에 얘가 복제해온다? 그러면 너무 좋습니다. 옆에 부자 친구일수록 더 좋아지는 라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상황에 따라 쓰면 좋은데 솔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께는 뭐 굳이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저는 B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키위입니다. 60초마다 R 부하 시간을 20초씩 감소시켜줘요. 가장 남은 부하 시간이 긴 친구한테. 뭐 키위도 이런 닭 친구들이랑 같이 쓰면 좋겠죠. 그래서 A 랭크에 두도록 하고요. 그냥 아울은 0.06% 모든 펫 XP를 추가로 주는 거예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0.001%씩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레벨이면 0.01, 이렇게 추가돼서 0.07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얘도 상황에 따라 쓰면 잘 쏘면 좋아서 이 친구도 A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판다고요. 3분마다 대나무를 먹고 그 대나무의 가치를 1.5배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대나무를 먹어, 그리고 1.5배 증가시켜, 끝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대나무를 심어놓고 이제 쇼크드랑 돌연변이를 다 붙인 다음에 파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가 그 와중에 먹어버리면 마음이 아프겠죠. 그래서 판다는 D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인 tier는 이렇게 저는 매겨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 pet들은 중첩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뭐 대부분 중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중첩이 되는 친구들과 안 되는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뭐 중첩이 안 되면 이제 다른 친구들과 조합을 해서 쓸 수가 있겠죠. 그렇게 pet들을 어떻게 조합하면 가장 좋게 쓸 수 있는지 그런 것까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펫 관련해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유바.